율법은 꼭 필요한 것입니다. 구정과 같은 거죠. 꼭 필요한 거죠. 꼭 있었어야 한, 꼭 필요한 거죠. 그러나 신정은 꼭 와야 할 것입니다. 꼭 와야 할 것. 내가 옛날에 있었던 건 꼭 필요한 거예요. 나의 삶은, 어제까지의 나의 삶은, 오늘까지의 나의 삶은 꼭 필요한 삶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내일은 우리에게 꼭 와야 되는 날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구정으로 만족하는 게 아니라 신정을 만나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신정을 만나야 된다. 제가 지금 구정과 신정을 나누어 가지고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과거에 야곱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야곱은 참 인간적으로 별로 뭐 좋지 않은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삶이라는 게 그랬다고 그래요. 그러나 예수님 이제 하나님을 이제 만나 다시 만나 만났을 때, 그러니까 고생고생 하다가 아 이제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름을 다시 이제 주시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십니다. 야곱이 야곱의 인생이 없었으면 이스라엘이 될 수 있겠냐고요. 그렇지 않다고요. 여러분의 과거가 어찌 됐든, 여러분의 과거가 좋지 않았어도 그래도 그 과거는 꼭 필요한 거였다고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해가 되겠죠? 그 과거는 꼭 필요한 거였다고. 왜 나는 이런 인생을 살았을까? 나는 내 인생에서 이만큼은 지워버리고 싶어. 이런 사람도 있어요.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내 인생에 나, 나도 지워버리고 싶은 날이 있었어요. <laughs> 지워버리고 싶은 날이 있다고. 근데 그 지워버리고 싶은 그 날 때문에 내가 예수를 만난 거라고요. 그러니까 과거라고 하는 거, 그 구정이라고 하는 건 꼭 필요한 거였다. 그러나 내게 신정이라는 건 꼭 와야 되는 것이었다. 야곱이라는 사람이 꼭 이스라엘이 되어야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사울 왕이 없었으면 다윗 왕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울 왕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 왕이라는 사람이 나온 거예요. 사울과 다윗은 성경에서 하나입니다. 사울은 다윗의 육체와 같은 자예요. 사울은 죽었지만, 그래서 다윗이 왕이 됐지만, 그러나 그 육체라는 아말렉은 끊임없이 다윗을 괴롭힙니다. 결국 그 아말렉과 같은 육체 때문에 범죄하여 넘어지죠, 다윗이. 그게 사울이 갖고 있었던 독특한 육체예요. 그게 다윗이라고요. 그렇지만 그가 넘어졌을 때 사울과 다윗의 차이점이 있는데 다윗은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이 왔을 때요, 회개했다. 다윗이 회개를 먼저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찾아온 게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성경 잘 보세요. 하나님이 찾아오셨기 때문에 다윗이 회개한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한테 너 회개하면 내가 널 만나줄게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성경 그것도 좀 여러분이 잘못, 잘못되게 본 거예요. 내가 회개함으로 하나님이 날 만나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거 아니라고요. 성경을 가만히 보니까 회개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그냥 직접 와가지고 만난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예수님도 그냥 이 사람, 이 사람 회개했는 것도 아닌데 그냥 예수님 먼저 찾아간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라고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 쪽으로 먼저 오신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까 회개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사랑해 주시니까, 하나님이 먼저 찾아와 주시니까, 하나님이 말씀, 먼저 말씀해 주시니까 여러분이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회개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회개하게 된다는 거죠. 성경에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이 있습니다. 첫째 아들이 없었으면 둘째 아들은 없죠. 첫째 아들은 구정과 같고 둘째 아들은 신정과 같습니다. <laughs> 구정이 없었으면 신정은 없는 거죠. 첫째 아들이 없는데 어떻게 둘째 아들이 있습니까? 말이 안 되죠. 첫째 아들이 있기 때문에 둘째 아들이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라는 예수님의 죽음이 있었기 때문에 부활이라는 예수님이 있는 겁니다. 부활의 예수님, 성령님, 보혜사 성령, 그 성령이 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은 예수의 십자가 때문입니다. 십자가가 없었으면 그 십자가를 굳이 잊어버리고 싶어 할지라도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십자가가 중심, 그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십자가가 있었기 때문에 부활이 있는 거거든요. 죽음이 있으니까 부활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보고 제, 제가 설교하면서 자주 그렇게 말하죠. 부활을 자꾸 생각하지 마라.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죽는 데까지만 가자. 죽는 데까지만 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활시킬 것이다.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내가 할 일은 죽는 데까지만 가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죠. 우리는 그 십자가가 있으니까 부활이 있는 것이다. 옛 하늘, 옛 땅이 있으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이 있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그렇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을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다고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자, 여기 앞에 있는 것들, 그러니까 먼저는 뭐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눈물이 있었던 거죠. 눈물이 있었어요. 눈물이 있으면은 기쁨의 눈물도 있지만 슬픔의 눈물이 있죠. 눈물이 있었어요. 그리고 뭐가 있었다고요? 사망이 있었다고요. 지금 같은 겁니다. 눈물이 있고 사망이 있고 애통하는 것이 있고 곡하는 것이 있고 아픈 것이 있대요. 그것들이 다 뭐래요?
처음 것들이래요. <laughs> 그죠? 그것들이 다 처음 것들이래요. 그 처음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 상대적으로 다음 것이 있다는 얘기죠. 예, 처음 것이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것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게 이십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한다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그랬습니다. 새롭게 한대요. 그러니까 처음 것이 있었기 때문에 새롭게 만드는 게 있다는 얘기예요. 구정이 없이 어떻게 신정이 있겠냐고요. 이해가 되시죠? 사람들은 구정 말고 신정만 오면은 아, 우리 오늘 신정을 맞이했어 라고만 얘기하지만 사실 우리가 구정 없이 신정이 있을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어제가 없이 오늘이 있을 수는 없다. 자, 과거에 우리는 아프고 율법적이고 조건적이고 힘들고 슬프고 눈물이 나는 그런 인생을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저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결국 뭘 해주고 싶어 하는 거예요? 새로움을 주고 싶어 한다. 새로운 발음을 주고 싶어 한다. 새로움을 우리에게 제공하고 싶어 한다. 그 하나님이 주시고 싶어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옛날 것을 그대로 고집하여 그대로 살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너는 어제 너 슬펐으니까 눈물을 흘렸으니까 사망이 있었으니까 어제로 계속 살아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반드시 어제에 비한 오늘이 있고 오늘에 비해서 내일이 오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움을 계속 제공하고 있었던 겁니다. 매일마다 우리 하나님은 새로움을 제공하고 있었던 거예요. 매일, 매달, 매년 새로움을 제공하고 있었던 거죠. 매 순간, 매 시간마다 새로움을 제공하고 있었던 거예요. 과거는 지나간 것입니다. 그러나 새로움이 오는 거죠. 그 과거가 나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온전케 되는 것이 새로움이다. 그래서 율법은 나쁜 것이 아니다. 그러나 그 율법은 완전케 되어야 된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서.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로마서 삼 장 삼십일 절 말씀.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구정과 신정이 있을 때 구정이, 구정이 나쁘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 구정이 있으니까 신정이라고 말하는 것이다.
은혜, 은혜가 아무리 좋다고 은혜만 있어서는 된다? 아니다. 은혜라고 하는 건 율법 때문에 생긴 것이다. 복음이라는 것은 율법 때문에 생긴 것이니 율법은 없어질 수가 없다. 바로 은혜를 통하여, 복음을 통하여, 구원을 통하여 율법이 굳게 세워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성경은 여러분 바로 봐야 된다. 새로운 발음을 알아야 된다. 옛날의 발음, 그것이 바로 율법이었다. 율법은 나쁘다고 취급하는 것이 아니다. 옛날의 발음이었다. 라떼는 말이야. 옛날에 그 라떼는 말이야가 그게 나쁜 게 아니었다. 그들 시대에는 그게 옳음이었다. 라떼는 말이야. 그때는 그랬다 이 말이야. 그게 나쁜 게 아니었다. 사람들이 요즘 있는 젊은 아이들이, 나이 먹은 사람들이 라떼는 말이야. 아, 뭐, 이거, 뭐 이게 말한다고요. 나쁜 게 아니었다고요. 다시 보라고요. 그것도 그들의 발음이었다고요. 그들도 그것으로 살았다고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새로움이 왔다고요. 그, 그런 시대의 삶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새로움이 온 거라고요. 그 라떼는 말이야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아메리카노도 있었고, 어, 아니 그런, 그런 거 아닌가? 그, 그, 그런 거 아니에요. 어. 하여튼, 하여튼 라떼는 말이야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새로움이 우리에게 있는 거라. 그러니까 노인들 무시하지 마라. 어른들 무시하지 마라. 우리의 젊음이 있는 건 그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구정이 없이 신정은 있을 수가 없다. 할아버지 할머니 없이 부모가 있는 게 아니다. 부모 없이 자녀가 있는 게 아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걸 다 무시해서 서로 갈라놓고 노인, 노인은 노인대로, 젊은 사람은 젊은이대로 이렇게 자꾸 갈라놓고 사상도 갈라놓고 마음도 갈라놓고 어, 모이는 것도 갈라놓지만은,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다. 율법과 은혜를 막 성경에서 난도질하며 다 갈라놓지만 제가 보는 성경은 그렇지가 않더라. 제가 보는 성경은 율법과 은혜가 함께 나오더라. 이 율법을 율법대로 온전하게 바라볼 수 있는 게 진짜 은혜 받은 사람들이더라. 우리 성경 몇 가지만 더 찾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오 절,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죄를 어떻게 알아요? 율법 때문에 알게 된 거예요. 율법 때문에 거룩을 알게 된 거라고요. 로마서 오 장 십삼 절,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로마서 오 장 이십 절 말씀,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하나님의 그 준비하심, 그 은혜로 준비하심. 칠 장 칠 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했으리라. 율법은 한마디로 말해서 감사한 거다.
감사한 거다. 율법이 없었으면 네가 뭘 알겠느냐? 율법이 없었으면 네가 지금 은혜라는 복음을 알았겠느냐? 율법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은혜를 깨닫게 된 거다. 율법은 감사한 거다. 로마서 칠 장 십이 절 말씀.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성경은 율법을 거룩한 책이라고 말씀합니다. 거룩하다. 이건 하나님의 속성이다. 이건 하나님이다. 율법 자체가 하나님이었다. 그것으로 네가 부딪혀서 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불완전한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은혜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다. 그게 성경의 사랑입니다. 로마서 십 장 사 절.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 이게 얼마나 은혜스러운 말인가. 예수님이 우리 보고 맞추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율법을 어떻게 맞춰요? 예수님이 맞추시는 거예요. 그 시작한 것이 하나님이시니까, 율법을 시작한 거룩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그 율법을 마치시는 분도 하나님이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이 율법을 마친다. 이 율법을 완성한다. 이 율법을 마침표를 찍는다. <laughs> 주님께서요. 로마서 십삼 장 십 절 말씀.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랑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사랑이 모든 것의 완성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가정도요, 이제 신정을 맞이하잖아요. 새로운 발음이 우리에게 왔다면 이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가정을 사랑으로 완성하시길 바랍니다. 교회도 사랑으로 완성하시길 바랍니다. 그 주님 안에서 은혜로만 살다가, 복음으로만 살다가 주님 나라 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새로운 발음을 우리가 맞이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발음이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진정한 은혜를 깨닫게 하시옵소서. 사랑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우리 한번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속에 진정한 새로운 발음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는 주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복음이 있게 하옵소서. 진정 우리의 마음의 에덴 동산이 회복되게 도와주셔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여 살고 주님과 동행하다가 주님 만나게 하옵소서. 비염은 떠나갈지어다. 아토피 떠나갈지어다. 위장병 떠나갈지어다.
어지럼증 사라질지어다. 두통은 사라질지어다. 류마티스 관절염 떠나갈지어다. 어깨 통증 사라질지어다. 허리디스크 목디스크 떠나갈지어다. 심장병 온전해질지어다. 각종 종양 암덩어리 떠나갈지어다. 감기 몸살 온전해질지어다. 협착증 사라질지어다. 건선피부 온전해질지어다. 이명은 사라질지어다. 자가면역 질환 온전해질지어다. 식도염 사라질지어다. 요로결석 떠나갈지어다. 전립선 온전해질지어다. 우울증, 불면증, 고환장, 두려움, 불안, 초조 다 떠나갈지어다. 음란, 거짓, 도철, 미움, 욕심병은 다 떠나갈지어다. 아까 더러운 귀신들아 묶임 받고 떠나갈지어다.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속에 새로운 바람이 있고 우리의 가정에 전혀 새로운 바람이 있어서 하나님 진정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살다가 주님 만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